출애굽기 10장 21절에서 29절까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하늘을 향하여 네 손을 내밀어 애굽 땅 위에 흑암이 있게 하라. 곧 더듬을 만한 흑암이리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내밀며 캄캄한 흑암이 3일 동안
애굽 온 땅에 있어서
애굽 온 땅에 있어서
그 동안은 사람들이 서로 볼 수 없으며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는 자가 없으되 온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더라.
바로가 모세를 불러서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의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들을 너희와 함께 갈지니라.
모세가 이르되 왕이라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제사와 번제물을 우리에게 주어야 하겠고
우리의 가축도 우리와 함께 가고 한 마리도 남길 수 없으니 이는 우리가 그 중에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길 것이며 또 우리가 거기서 이르기까지는 어떤 것으로 여호와를 섬기는지 알지 못하니이다 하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들 보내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바로가 모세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떠나가고 스스로 삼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말라. 네가 내 얼굴을 보는 날에는 죽으리라.
모세가 이르되 당신이 말씀하신 대로 내가 다시는 당신의 얼굴을 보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오늘부터 이제 우리가 이 새벽 기도에도 유튜브를 지금 이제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하게 되었어 가지고 이제 이 유튜브를 통해서 듣고 계신 분들을 이제 왜 앞에 1장부터 안 하시고 혹시 그렇게 질문이 나올 수 있는데 새벽 기도는 제가 이거 안 했습니다. 그래서 또 앞으로 돌아갈 수도 없고 그래서 양해를 먼저 구하면서 그래도 10장부터도 이렇게 은혜로운 말씀이 있기 때문에 계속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아홉 번째 재앙이 이제 내리겠다고 이제 말씀을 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것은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제 모세를 향해서 말씀하시는데 하늘을 향해 내 손을 들어 이제 흑암이 있게 하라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손을 들어라는 말은 지팡이를 이제 들어라는 겁니다. 이 지팡이를 들어서 이제 이렇게 하면 흑암이 있게 된다는 건데 그 흑암이 오늘 본문에 보면은 도대체 어느 정도 흑암이냐 하면은 더듬을 만한 그런 흑암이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손으로 이제 더듬는다는 것은 얼마나 이제 캄캄한지 아주 한마디로 말해서 완전히 캄캄해졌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게 이제 3일 동안 애굽 온 땅에 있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3일 후에는 이 바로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낸다라는 또 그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실제적으로 3일 동안 애굽 땅에 아주 캄캄한 흑암이 있고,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주하는 땅에는 이제 빛이 있는, 한마디로 이제 애굽 땅과 이스라엘 백성이 거주하는 땅에 완전히 대조를 이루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24절에 보니까 바로가 모세를 불러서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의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갈지니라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을 이제 들어보면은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 앞서서 우리가 볼 때에 독종, 악질 이런 재앙으로 인해 가지고 애굽 온 땅에 있는 그런 가축들은 이제 이 쓸모가 없는 그런 것들만 남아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애굽 땅에 있는 모든 가축들을 하나님께서 이제 진멸을 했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남은 것도 이제 그 질병 때문에 그 완전히 쓸모가 없는, 그리고 이스라엘 땅에는 아주 건강한 가축이 있으니까 이제 어린 것들만 데리고 가라는 겁니다. 이게 또 다른 말로 하면은 요셉이 애굽 땅에 내려갔을 때에 애굽 땅이 그렇게 뭐 잘 살고 뭐 그런 부자 나라가 아니었어요. 왜 요셉이 내려감으로 말미암아 애굽 땅이 아주 부자 강력한 그런 나라가 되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시 요셉이 없는 그런 상황, 쓸모없는 이 세상에 쓸모없는 우리 예수님이 없는 세상, 쓸모없는 이 다시 이 세상을 앞으로 박살을 내버린다는, 멸망을 시킨다는 그런 지금 이제 이 재앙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백성 오늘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겁니다. 이걸 우리가 지금 이 성경을 보면서 잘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말하니까 이제 25절에 26절에 모세가 무슨 말 어떻게 대답을 하냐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왕이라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제사와 번제물을 우리에게 주어야 하겠고 우리의 가축도 우리와 함께 가고, 이제 이 말씀을 읽어보면은 왕의 마음대로 할 수 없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왕이라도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여호와께 드릴 그 제사라는 이 다른 희생물 그리고 이 번제물을 우리에게 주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지금 이제 이 모세가 뒤에 말을 지금 이제 이렇게 하지 않고 지요상에서 끝이 나면은 우리가 생각할 때에 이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있냐면은 우리가 그동안에 430년 동안 이 애굽 땅에 살면서 우리가 이 나름대로는 이런 어떤 이런 재산들, 이런 어떤 가축들, 하나의 자기 재산 아닙니까? 이 소유물을 가지고 떠나야 되고 또 우리가 거기 나가서는 뭐 먹을 음식도 있어야 되지 않느냐 이러면서 우리가 이 가축들을 들고 나가야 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그런데 모세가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다. 이게 어떻게 대답을 하냐 보니까 우리의 가축도 우리와 함께 가고 한 마리도 남길 수 없으니 이는 우리가 그 중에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길 것임이며 또 우리가 거기에 이르기까지는 어떤 것으로 여호와를 섬길는지 알지 못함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이 가축들을 소나 양이나 다 데리고 가는 거는 그 가축들 중에서 어떤 것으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희생물로 번제물로 이렇게 제사들 때 우리는 모르니까 다 들고 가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러니까 이제 바로 왕이 마음이 또 강팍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기뻐하지 아니하고 보내기를 이제 거절하면서 다시는 내 얼굴을 보지 말라. 내 얼굴을 보는 날은 죽으리라. 지금 이렇게 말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 애굽 땅에는 흑암이 이제 이렇게 있고 이스라엘 땅에는 빛이 있는, 그 오늘 중요한 말씀은 이 흑암과 빛, 이게 오늘 우리의 핵심이고 또 이걸 우리가 오늘 중점적으로 살펴볼 내용이라는 겁니다. 어제는 우리가 그 성경에서 그 언약궤 안에서 그 빛 안에서 그 이제 뭡니까, 이 언약궤를 덮고 있는 이 죄의 가려짐, 그래서 그 죄의 가려짐을 통한 그 긍휼의 은혜를 오늘 보았다면은 오늘은 이제 이 흑암과 이 빛에 대해서 우리가 설명하는데, 흑암에 속한 자들, 이 세상 안에 있는 모든 만물이 이 가축들이 이런 누구를 위해 존재하느냐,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누구를 위해서 존재하느냐, 그리고 그 존재하는 그것이 무엇을 뜻하느냐. 그 바로왕은 나의 소유물이다.
내가 이루었으니까 내 것이다. 그래서 내가 먹기 위한 나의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자들이 흑암에 속한 자들이고, 그리고 빛에 속한 자들의 특징은 오늘 이 본문에 보면은 희생물과 번제물을 드릴 이 소유물을 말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희생물과 이 번제물이 이스라엘 자손을 위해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그 사람도 흑암에 속한 자단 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희생물과 이 번제물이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이 십자가가 나를 위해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 희생물과 번제물을 위해서 있는 자다 이렇게 생각하는 자가 바로 빛에 속한 자다는 것. 그걸 이제 설명하기 위해서 요한복음 우리가 1장 1절 4절 읽어보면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요 말씀을 그냥 읽어보면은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이렇게 생각하면 우리가 전체적으로 뭐 천지 만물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창조하셨다. 우리가 창세기 강해 다 했지만은도 이 천지 만물을 단순히 하나님이 창조했다 이렇게 하면 다른 종교도 그렇게 말을 한다는 거예요. 이슬람교라든지 이 유대주의 유대교도 신이 다 이 천지 만물을 창조했다. 그렇게만 보면은 성경을 지금 못 본다는 거예요. 지금 이 골로새서 1장 우리가 이제 15절로 16절을 읽어보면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주 전체 안에 있는 거는 이거 우리가 만물이라 말하거든요. 우리도 거기에 속한단 말이에요. 우리 자신도. 우리도 바로 이 만물에 속하는 피조물로서. 근데 이게 누구를 위해 창조됐냐니까 예수님을 위해서 창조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주 만물 전체가 무엇이냐면 왜 창조했느냐? 예수님을 위해서, 그 빛을 위해서, 참 빛이신 예수님을 위해서 창조되었다는 것. 그 우리가 이 희생물과 번제물이 우리 예수님 십자가를 말하지 않습니까? 나중에 우리가 보겠지만 이 희생, 어제도 물론 보았지만 희생물과 이 번제물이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산단 말입니다. 어제 우리가 계속해서 보고 있지만 다 흑암 아래, 재 아래 다 이 강팍한 것들이 다 이제 죽어야 되는 마땅한 그런 속에서 어떤 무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지 않습니까? 자기들이 한 게 없는. 그런데 덮어줌에 시편 32편 1절에 덮어줌의 그 은혜로 죄에 가려줌을 준 그 은혜로 그들이 살아나는 그 복. 그리고 이 희생물과 이 번제물이 뭡니까? 때문에 너희들이 사는, 그 너희들이 사는 거는 희생물과 번제물을 위해 존재하는, 그러니까 이 빛을 증거하기 위해서, 이 빛이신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너희들이 살고 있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것을 가르쳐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르는 게 뭐냐면은 이 희생물과 이 번제물을 통해서 사니까, 그래서 이제 광야를 통해서 갈 때에 말하지 않습니까? 이제 이 광야에서 약속 땅에 들어갈 때 들어가면은 장자, 첫대생 바쳐라, 희생물을 바쳐라, 전부 내 것이다. 그렇게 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 약속 땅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그걸 즐겁게 예 하고 받아들인단 말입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그래서 왜 내 것, 이 내 것이 지금 이 장자 측은 안 바치고 그 중에서 한 지파, 레위 지파가 대표로 희생물로 장자로 이렇게 이제 드려지는. 그래서 근데 그 대신에 너희들이 11조 이걸 이 레위 지파에게 드려야 된다는 것. 그 자기들은 모르니까 그렇게 한다 했는데 약속 땅에 들어가니까 뭐 이렇게 열심히 하다 보니까 뭐 100원 버릴 때 10원 되고 1000원 버릴 때 뭐 이렇게 10,000원 버릴 때, 근데 1억을 버려 보십시오. 1000만 원을 드려야 되고 10억을 벌면 1억을 바쳐야 되고 재산상에 손해가 나온단 말입니다. 그렇게 되니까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레위 지파에게 들어갈 이걸 안 하니까 사사시대에 어찌 됩니까? 레위인들이 돌아다니면서 거지처럼 이제 먹을 것을 찾고 헤매는, 그렇게 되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첫 것을 드리고 희생물을 통해서 살아나는데 사는데 그 희생물을 이제 어떻게 됐습니까? 돌아다니, 그러니까 애굽 땅처럼 돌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매일 너희들이 지금 왜 사는가를 지금 그 레위인들에게 그걸 드림으로 말미암아 이 희생물을, 이 번제물 대신 죽는 이 희생을 드림으로 사는 걸 계속 깨달아 가는데 그걸 안 하니까 그러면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야 되는 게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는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게 만든단 말입니다. 이 희생물을 위해서 너희들이 존재하는 희생물 따위에서 우리가 뭐 그런데 내가 더 중요하지, 나를 위해서. 그래서 그 희생물이 아니라 나를 위해 오히려 희생물이 존재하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이용해서 내가 잘 먹고 잘 사는, 오늘날에도 예수님을 이게 나를 위해서 예수님 자신이 우리가 위해서 이렇게 사는 게 아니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 살아줘야 된다는 거. 내 소원 들어줘야 되고 내가 원하는 거 다 이렇게 뭐 이루어줘야 되고 이거 이용하는 자들, 이게 바로 흑암에 속한 바로왕 같은 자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우리가 이제 여기 본문에 보면은 15장 마가복음 15장 여기에 보면은 33절에 보면은 말씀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뭐라고 나오냐니까 제6시가 되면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더니 이 빛이 딱 오면서 아, 나는 어둠이었구나, 흑암이었구나. 그리고 이걸 아는 자들이 에베소서 5장 13절의 말씀에 뭐라고 되냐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시간이 가니 좀 빨리 좀 진도 나가겠습니다. 뭐라고 되냐니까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 빛이 딱 오면은 내가 어둠이구나. 다른 말로 하면은 말씀의 책망을 들을 때에 내가 내 죄를 깨닫고 내가 부서지고 무너지고 파괴되어야 되게 무엇인가 알고 납작 엎드리게 되는, 그러면서 로마서 14장 8절에 나오는 말씀대로 살게 된다는 겁니다.
아멘.
이 로마서 8장 이제 말씀에는 뭐라고 되냐니까 14장 8절에 이렇게 되죠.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삶 전체가 내가 내 것이 아니다는 것.
아멘.
모든 것이 주의 것이라는 것. 그러니까 나는 살아도 주를 위해서, 이 십자가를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아멘.
왜? 예수님의 피 공로로 내가 날마다 사는구나. 그러니까 나는 주를 위해서 내가 사는 것이 마땅한, 내가 주님을 이렇게 보여주는, 주님을 나타내는 자, 이 사람이 빛에 속한 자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나는 내 것인데, 내가 이렇게 모든 것 내 마음대로 내 것인데, 저 모든 것들이 내 것인데, 이렇게 딱 고집을 내세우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사는, 끝까지 그걸 포기하지 않는, 자기를 위해서 이렇게 사는 이 자는 흑암에 속한 자라는 것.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땅에 사는 날도 나는 흑암에 속한 자, 이 바로왕 같은 이런 강팍한 마음으로 사는 것인지, 아니면 빛에 속한 자로서 내가 내 자신이 누구인지, 아, 나는 정말 만물의 찢기만도 못한 이 피조물이구나. 내가 이게 예수님을 위해서 이 빛을 증거하기 위해서 이 땅에 내가 살고 있구나. 이런 마음을 가지고 또 성령이여 이런 마음을 써서 내가 이걸 깨닫고 오늘도 빛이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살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